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과장 캠핑의 김과장입니다. 여러분 가구 쪽으로 유명한 브랜드 한샘이라고 들어보셨죠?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요, 한샘과 지라프에서 콜라보로 출시한 바로 한샘 포레스트우드 구이바다 M 사이즈 카키 에디션입니다. 간단하게 구성과 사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이즈는 M 사이즈이지만 사 인 가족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사이즈입니다. 무게도 전혀 부담스럽지 않은 약 사 킬로그램 정도가 나갑니다. 구성품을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가스 장착부하고 U자 화구가 있는 본체가 있습니다. 가스는 자석식 원터치 장착으로 사용이 너무 편리하게 되어 있고요. 내부 압력이 높아지면 자동으로 가스가 이탈되어 안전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앞쪽에는 디자인과 어울리는 너무 예쁜 우드 컬러 손잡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구이바다의 가장 기본이 되는 전골팬이 있는데요. Top Non-Stick Plus 코팅이라는 게 돼 있어서 기존 대비 눌러붙음은 최소화하고 세척은 쉽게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구이바다의 트레이드 마크죠. 전골팬에 기름 빠지는 구멍과 본체에 기름받이가 있습니다. 여러분 구이바다를 쓰실 때는 웬만하면 기름받이에 오십 퍼센트 정도 물을 채워놓고 쓰시면 이 복사열에 의한 고장 발생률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전골팬 뚜껑은 이렇게 반투명으로 되어 있어서 음식 상태가 보여 조리하기에 편리합니다. 그리고 손 대지 마시라고 특별 구성으로 디자인과 어울리는 나무 손잡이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전골팬으론 당연히 전골 요리가 되고 고기구이나 볶음 요리 등 아주 다양한 요리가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화구 쪽에 이물질이 들어가지 않도록 해주는 support body가 있습니다. 이걸 올려놓고 그 위에 메쉬 그릴을 올려놓으면 대하나 조개구이 등을 할 수 있고요. 메쉬 그릴 없이 이 support body만으로 이렇게 꼬치구이도 가능합니다. 또한 이 메쉬 그릴은 이 전골팬과 함께 이렇게 찜 요리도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일반 버너처럼 냄비나 프라이팬을 올리고 조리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 조리 받침대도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올려서 고정을 시키면 하고 싶은 요리 모두 가능하십니다. 네, 마지막으로 카키 색상의 이 전용 가방도 너무 예쁘게 나왔고 넉넉하고 튼튼해서 다른 용품 수납에도 아주 유용합니다.
네, 여기까지 구성품을 하나하나 봤는데요. 이 모든 구성품은 국산이고요. 공인인증기관을 통해 유해물질 테스트를 통과한 제품이니 믿고 쓰셔도 좋습니다. 김과장 캠핑에 오시면 할인적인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정직하게 판매하고 함께 배우는 김과장 캠핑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